방첩사 체포조 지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증인과 제가 이렇게 공방을 벌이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 부분입니다. 18항 묻겠습니다. 증인 2024년 12월 3일 24시 00에 열리는 비상계엄 관련 긴급 경찰청 국간회의 직전에 증인의 집무실에서 방첩사 지원 요청 관련하여 국가수사본부 수사기획조정관 윤승영 국장의 보고를 받은 사실이 있죠.
예.
보고를 받을 당시 증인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제가 평상시에 앉아 있는 테이블에서 국관회의 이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근데 증인이 이제 테이블이라고 하면 명확하지가 않은 게요. 그 증인의 집무실 안에는 원형 테이블도 있고 증인이 주로 앉아서 근무하는 집무실 책상도 있고 또 증인이 앉은 자리에서 기준으로 오른쪽에 보면 또 별도의 책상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혼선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증인이 보고를 받을 당시 앉아 있었던 책상은 어디에 있는 겁니까?
그 두 번째 말씀하셨던 겁니다. 거기 항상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제가 거기 앉아 있습니다.
예.